그래서 이렇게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을 갖다 나눌 건데, 루트 5 같은 경우는 정수 부분이 2, 소수 부분은 얘야. 근데 이 소수 부분을 갖다 이제 구하는 걸 할 거야, 지금부터. 정수 부분 이제 구하기 쉽죠? 그지? 그러면 이 소수 부분은 어떻게 구합니까? 이걸 어떻게 구합니까, 도대체? 이거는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그렇죠. 이 값에서 얘를 구하고 싶으면 얘가 넘어가서 빼면 되잖아요. 결국 루트 2 루트 5 마이너스 얼마? 2가 바로 소수 부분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 소수 부분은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주어진 값에서 정수 부분을 빼는 거예요. 정수 부분을 뺀 값, 요걸 갖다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냐면 소수 부분이라고 하는 겁니다. 소수 부분. 근데 여기서 이제 몇 가지, 여기서 나온 유형 중에서 몇 가지 유형을 갖다 지금 보여줄 거야. 예를 들어 이런 거 잘 봐. 하나일 때는 간단해요. 예를 들어 루트 41 이러면 얘는 66, 36, 66, 36. 즉 6보다는 크고 7보다 작은 거기 때문에 정수 부분은 6이야. 그러면 소수 부분은 그냥 6만 빼면 얘가 소수 부분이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 있을 때는 굉장히 간단해. 근호가 하나 있는 식은 굉장히 간단해, 구하기가. 그리고 덧셈으로 돼 있는 것도 굉장히 간단해요. 이렇게. 이렇게 덧셈으로 돼 있는 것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왜 그러냐면 얘의 정수 부분이 얼마야? 3이잖아. 그지? 그럼 3. 얼마 얼마 얼마에서 이렇게 얘를 갖다 더하면 얘는 5. 얼마가 나올 거야. 이렇게. 따라서 얘의 정수 부분은 5입니다. 5. 이렇게 5예요. 그럼 소수 부분은 또 뭐냐? 이 값에서 5를 빼는 거예요. 이렇게 5를 빼면 돼요. 이렇게 5를 빼면 돼요. 그럼 소수 부분 되겠지, 당연히. 그죠? 그래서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얘가 5 더하기 0. 얼마 이렇게 나올 건데 이 부분을 구하려면 얘가 넘어가서 빼면 되는 거잖아요. 얘가 넘어가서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루트 이 소수 부분을 구하라고 하면 이 문제에서는 얘는 루트 11-3 얘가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소수 부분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답은 A, 즉 5에서 얘를 빼래. 빼래. 뺄 때 조심하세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가 되고 플러스 되는 거니까 8 마이너스 루트 11 이렇게 정답이 될 거야. 이렇게 정답이 될 거야. 그런데 이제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 이거예요. 뺄셈일 때 조심해야 돼요. 특히 이거. 자, 루트 이제 내가 바꿔볼게요. 루트 11 마이너스 마이너스 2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이건 쉬워요. 요거 정수 부분 얼마가 되겠냐? 요거 정수 부분 얼마가 될까요? 1이죠. 왜냐면 얘가 3. 얼마니까 3. 얼마니까 이걸 빼면 얘는 1. 얼마가 나올 거예요. 1. 얼마가 나올 거야. 이렇게. 그래서 얘의 정수 부분은 1이에요. 1.
그래서 이건 소수 부분은 여기서 또 1만 빼면 되니까 루트 11 마이너스 3이 소수 부분이 되는 거야. 근데 뭐를 갖다 조심해야 되냐면 여기서 이렇게 뺄 때 조심해야 돼. 6 마이너스 루트 11 이렇게 했어요. 이럴 때 조심해야 돼요, 이거는. 그럼 얘 정수 부분은 얼마겠느냐? 물론 얘는 3점 얼마라는 걸 알아. 3. 그런데 이거 이제 이렇게 한다고요, 순간적으로. 얘를 아, 6에서 얘 빼니까 3점 얼마다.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아니죠. 2점 얼마죠. 꺼주는 거 생각해야 돼. 요거 조심해야 하는 거야. 6에서 3점 얼마를 갖다 이렇게 뺄 거야. 그러면 얘를 빼려면 이렇게 꺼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무슨 얘기 알아들었어? 그래서 정수 부분은 2가 되는 겁니다. 요것만 조심하세요. 그럼 소수 부분은 간단해. 왜? 소수 부분은 이제 정수 부분을 갖다 얘가 정수 부분이 2라고 구해졌잖아. 2. 2라고 구해졌으면 여기서 그냥 2만 빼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4 마이너스 루트 11 얘가 소수 부분이 되는 거야. 요것만 조심하면 됩니다. 뺄셈일 때. 됐죠? 무슨 얘기지? 됐어? 자, 그러면 이 상문제 한번 보자. 상문제는 다 풀어주겠습니다. 양수 x에 대하여 fx는 x의 정수 부분, gx는 x의 소수 부분을 나타낸대요. 그럼 이런 얘기야. F가 들어가면 정수 부분을 뜻하는 말이고 g는 소수 부분을 뜻하는 말이래요. 그러면 이거잖아. 예. 2루트 5 플러스 2의 정수 부분. 이건 루트 12 마이너스 1의 뭐? 소수 부분을 뜻하는 말이야. 얘의 정수 부분. 그런데 얘의 정수 부분 어떻게 구하느냐? 자, 2루트 5래요. 2루트 5 플러스 2. 자, 얘는 루트 얼마예요? 루트 얼마야? 얼마야? 20이지. 이거야, 이거. 그럼 얘는 4점 얼마잖아. 그죠? 그죠? 그러니까 얘는 얼마? 6점 얼마가 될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얘의 정수 부분, F가 들어가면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F는 정수 부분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6이야, 이렇게 6. 됐어요? 그 다음 얘의 소수. 어차피 우리가 소수 부분을 찾으려면 정수 부분을 찾아야 되는 거야. 얘가, 요 놈이 3점 얼마잖아요, 이렇게. 그럼 얘를 빼면 얼마야? 2를 빼면 2점 얼마겠다, 그죠? 그죠? 그럼 얘 정수 부분이 2니까 여기에다가 2를 빼는 거예요. 2를 빼. 그럼 루트 12 마이너스. 즉 얘는 요 놈은 루트 12 마이너스 얼마? 3. 이렇게 되는 거예요. 루트 12 마이너스 3이 얘의 뭐냐면 뭐다? 뭐다? 소수 부분. 여기다 2 곱하면 얘는 요거는 2루트 3이다. 그죠? 그럼 얼마? 4루트 3. 마이너스 6 요렇게 되겠네. 다행히도 얘가 이렇게 없어지네. 이렇게 빼니까 없어진다. 그지? 그러면 4루트 3분의 3을 갖다 구하라 이런 얘기야. 그럼 유리화를 하는 게 기본이니까 루트 3 곱하면 12가 될 거고 루트 3 곱하면 3루트 3이야. 그럼 이렇게 약분하니까 얼마? 4분의 루트 3 이렇게 되는 거다. 됐어요? 됐습니까?
자, 사다리꼴의 넓이 시작.
윗변 곱하기 아랫변.
윗변 더하기 아랫변. 똑같죠? 윗변, 아랫변 더하고 높이를 곱하고 2분의 1 하면 되겠다. 아, 요거는 얼마냐, 이거? 5루트 5 맞아요? 80은 뭐냐? 4루트 5네. 그죠? 4루트 5다. 그지? 그지? 그럼 요거 두 개 더하니까 9루트 5에다가, 9루트 5에다가 곱하기 높이. 이건 얼마야? 오케이. 6루트 2. 좋아요. 여기에다가 2분의 1 하면 얘의 넓이가 되겠지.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뭐 약분하면 되니까. 3, 9, 27 루트 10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보자. 다음 그림같이 한 눈금의 길이가 1인 모눈종이 위에 수직선과 두 직각삼각형 두 개를 갖다 그렸대요. 그려놓고 뭐 하여튼 이렇게 잡았대. AB의 길이와 PB의 길이가 같고 DF와 QF가 길이가 같도록 수직선 위에 나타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지. 이런 얘기. 요 길이만큼 얘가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얘의 길이가 바로 이제 얘의 길이다 이런 뜻이. 똑같죠? 얘의 길이가 바로 얘의 길이다 이런 뜻이야. 이렇게. 얘의 길이다. 그러면 우리가 얘 이제 피타고라스의 정리에서 요 길이는 여기가 2고 여기가 3이잖아. 3. 그죠? 그럼 피타고라스의 정리에서 얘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제곱하면 4, 제곱하면 9, 더하면 얼마? 루트 얼마? 13이야 얘는. 루트 13 이렇게 되겠다. 그죠? 얘는 얼마? 얘도 3, 2니까 얘도 얼마? 루트 얼마? 13이야. 자, 수라는 것은 오른쪽으로 가면 더하고 왼쪽으로 가면 빼면 되는 거니까 스타트 지점만 찾으면 돼요. 얘는 그럼 9에서 오른쪽으로 루트 13만큼 왔으니까 요 점, 요 Q의 좌표는 얼마냐면 9 플러스 루트 13이라는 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9 플러스 루트 13이라는 점이 되는 거예요. 됐어요? 그럼 얘는 2에서부터 왼쪽으로 루트 13만큼 갔기 때문에 요 점의 좌표는 2 마이너스 루트 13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얼마냐? 어떻게 하면 돼요? 수직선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 되는 겁니다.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 수직선에서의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9 루트 13에서 2 마이너스 루트 13을 갖다 빼는 거야. 그럼 얼마가 돼? 7 마이너스 얼마? 플러스 얼마? 2 루트 얼마? 13 이렇게 되겠죠. 이해하세요, 어머니? 이렇게 되겠죠. 됐냐? 상식적으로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7이 될 거고, 그죠? 요 길이 루트 13만큼씩 더해지는 거니까 결국 2루트 13이 되겠죠. 이렇게 따져도. 됐냐? 됐죠?
자, 물론 너희도 이제 물론 실수에서의 대소는 있잖아요. 이렇게 하라고 그랬어. A에서 B를 뺐더니 0보다 크네? 그럼 A가 B보다 크다. 이렇게 빼보라고 하는 거야. 사실은 원래는. 이렇게. 그러면 B가 더 큰 거고요. 0이 되면 A와 B가 같은 거더라. 이걸 원래 하라는 얘기인데 대소관계는 이렇게 하지 마세요, 절대. 그럼 어떻게 하냐면 옳은 거 찾을 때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서 한쪽은 근호가 있는 것만 모아놓고 한쪽은 근호가 없는 유리수로 모으세요. 자, 부등식의 성질에서 2를 더해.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요, 그냥 쉽게. 그럼 얘는 루트 5 하고 여기는 2가 될 거야. 그래갖고 양변을 제곱해보면 참인지 거짓인지 알 수 있어요. 1번은 맞네. 그죠? 됐어요? 그 다음 2번. 2번. 여기서는 2를 똑같이 더해요. 그래서 얘를 없애, 일단. 그러면 얘하고 얘의 크기 비교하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맞는 거죠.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됐어? 자, 그런데 요 문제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얘는 이쪽으로 넘어가. 그러면 넘어가서 4루트 5가 될 거고, 얘는 이쪽으로 넘어가. 그럼 플러스 1이 될 거니까 이렇게 9가 될 거야. 이렇게 이항을 해서 한쪽에는 근호가 있는 거 모아놓고, 한쪽에는 근호가 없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제곱을 하는 거야. 얘를 제곱하면 얼마야? 얼마? 80이네요. 얘를 제곱하면 81이네. 따라서 얘 맞는 거네요. 이렇게 하라는 뜻이에요. 됐어요? 뭐 빼고 뭐 이거 이용하지 마세요. 이거 이용하지 마세요. 이거 절대. 됐냐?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자, 루트 7이 이쪽으로 넘어가면 2루트 7이 될 거고, 이렇게. 얘가 이쪽으로 넘어오면 이렇게 5가 되겠네. 플러스가 되니까 5가 되니까 2가 되니까. 됐죠? 그리고 제곱해봐요. 얼마? 4, 7에 28. 얘는 25. 따라서 얘가 더 커야 되죠. 이렇게 더 크니까. 그래서 4번은 틀린 겁니다. 됐습니까? 요거는 뭐 간단하게 이건 5를 똑같이 빼면 없어진 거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원래는 얘하고 얘는 제곱을 하면 5분의 1이 더 크죠. 5분의 1이. 근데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6분의 1 쪽으로 이렇게 벌어지면 되는 거지. 따라서 여기서 옳지 않은 것은 4번이다 이렇게 찾는 겁니다. 됐어요? 자, 한번 그 다음 문제도 볼게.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사실은 우리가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가려봐도 이건 금방 찾을 수 있어요, 사실은. 그럼 뭐로 한번 해볼까, 이거는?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가지고 한번 해볼까? 자, 이렇게 합시다. 얘는 1점 얼마잖아요. 그럼 얘는 얼마? 4점 얼마 될 거야. 이렇게 4점 얼마 이렇게 될 거야. 그죠? 이렇게 될 거야. 그지? 얘가 1점 얼마예요? 그렇지. 5에서 1 빼서 4라고 하면 큰일 나지. 이건 3점 얼마가 될 겁니다. 이렇게 될 거예요. 따라서 가장 작은 거는 B가 될 거고, 그 다음 C, 그 다음 A가 가장 큰 값이더라. 이렇게 금방 구할 수 있어요. 정수 부분을 따져보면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됐죠? 뭔 얘기지?